안녕하세요. 지혜의 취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혼자 있는 시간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혼자 있는 시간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곤 해요. 외롭고 무의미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그런데 사실 혼자 있는 시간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한 이야기도 섞어서 혼자였던 시간이 어떻게 나를 변화시켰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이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혼자 있으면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벗어나게 되니까요. 그동안 관계 속에서 살아왔던 우리는 혼자 있을 때 그동안 억누르고 있던 감정들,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 마주해야 할 수밖에 없어요. 처음엔 그것이 두려웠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도 아마 친구들 사이에서 누군가의 눈치를 보며 지낸 경험이 있지 않나요? 직장에서나 학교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보일까 신경 쓰느라 스스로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혼자 있으면 그런 것들이 다 사라져요. 처음에는 혼자 있는 시간이 나에게 주는 무게가 너무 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혼자 있을 때는 그런 외부의 자극이 없으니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이 떠오릅니다. 나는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는 걸까? 나는 무엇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까? 그런 질문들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런데 그 질문들의 대답을 하려고 할 때 우리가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답을 찾는 과정은 우리가 지금까지 피하고 싶었던 진실들과 마주하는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혼자 있을 때 내가 왜 이렇게 외로움을 느끼지? 또는 왜 내가 이렇게 불안하지? 라는 감정들이 더 강하게 떠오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순간적으로 자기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기도 하죠. 그런데 사실 그 두려움은 우리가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의 순간이라는 걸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게 돼요. 혼자 있었던 시간이 지나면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자기 인식이었어요. 혼자 있으면 외부의 사람들과의 비교나 그들의 기대에서 벗어나게 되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는 무엇을 원하는지 점점 더 명확히 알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혼자 있으면 우울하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그 우울함 속에 진짜 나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어요. 처음에는 혼자 있을 때 불안하고 불편한 감정들이 많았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점차 내가 어떤 사람인가? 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가 진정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고 그런 생각들이 조금씩 내 삶의 방향을 바꾸기 시작했죠. 예를 들어 평소에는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들이 나에게 기대하는 모습을 맞추기 위해 노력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혼자 있으면서 나는 내 안에서 나만의 취향과 가치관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싫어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차분히 들여다보면서 나는 조금씩 내면의 나와 연결될 수 있었어요. 이게 바로 자기인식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변한 것은 바로 감정 조절이었어요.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자주 감정적으로 휘둘리게 되죠. 외로움, 불안, 불만 등 다양한 감정들이 우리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그런데 혼자 있으면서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할까? 내가 무엇에 대해 걱정하고 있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그 감정의 뿌리를 파헤쳤어요. 그렇게 하나하나 감정을 분석하고 그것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 감정 조절에 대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그 감정에 휘둘리기만 했던 저도 어느 순간부터는 그 감정이 내 삶을 좌우하지 않도록 할 수 있었어요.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인식하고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그 감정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꿀 수 있을지 고민했죠. 혼자 있을 때 감정은 더 크게 느껴지지만 그 감정을 마주하면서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방법을 찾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저는 그 과정을 통해 감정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고 그 덕분에 좀 더 차분하고 여유 있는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는 바로 자기 수용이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자신을 온전히 마주하게 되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약점이나 부족함을 부끄러워하고 그것을 숨기려 하죠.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을 보내면서 나는 내 자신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나의 부족한 부분을 고치려는 노력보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예를 들어 제가 불안한 성격이라면 그 불안감을 극복하려는 노력보다는 나는 불안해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 불안감을 관리하는 방법을 찾으면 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다가가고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죠. 이러한 자기 수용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내가 나를 받아들이니까 다른 사람들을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고 더 깊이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혼자 있는 시간은 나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를 더 잘 알게 되었고 두 번째로는 감정을 더 잘 조절하게 되었으며 마지막으로는 나 자신을 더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다는 걸 믿습니다. 여러분도 혼자 있는 시간이 힘들고 외롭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그 시간 속에서 나 자신을 알아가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 있는 시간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시간이 나를 성장시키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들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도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해보세요. 그 시간이 여러분에게 힘든 시간이 될 수도 있지만 결국 그것이 여러분을 더 강하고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단지 외롭고 힘든 시간이 아니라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걸 믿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도 혼자 있는 시간을 잘 활용해서 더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